내가 다 봤는데.
예, 지금 진행하면 된다고 하는.
상국장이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국장님이시고.
네네. 네, 보직해임 무효소송 오늘 첫 공판 이제 마무리하고 나왔습니다. 변호인단에서 먼저 브리핑 말씀 간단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피고의 대리인인 정무법무공단은 지금 박정훈 대령님께서 새로 보직을 받은 지 한 달이 넘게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그거를 사유로 들어서 계속 기일을 추정해달라 혹은 뭐 기일을 속행해달라는 주장을 했고, 재판부에서는 사실 본격적으로 오늘 종결을 하겠다는 요청을 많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피고의 주장할 기회를 보장한다는 차원에서 한 기일 속행은 진행되었습니다. 근데 사실은 1심에서 이첩 중단과 이첩 보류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미 다루었고, 거기에 대해서 명령이 없었다거나 거기에 대해서 정당한 명령이 아니었다는 것에 이미 구체적으로 설시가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더 구체적인 판단이 필요하지 않다라는 게 저희 원고 대리인 입장이었고, 이에 대해서 충분히 재판부에서 확인을 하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종결을 하시려고 했으나 피고의 좀 무리한 요구를 받아들이셔서 아마 한 기일 정도만 속행하고 다음 기일에 무조건 종결하는 걸로 결론이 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음 기일에 종결을 하고 선고는 아마 그 이후에 한 달이나 두 달 뒤에 바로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